대해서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첫 번째 항은 일이고요. 두 번째 에이엔부터 에이엔까지 합은 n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에이엔이래. 그러면 요거 풀 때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은 항상 에스엔으로 보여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나 조건에서 나 조건에서 에스엔이라는 부분 합이 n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에이엔의 형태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쵸? 단 n이 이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우선 한번 집어넣어 보자. 에스투는 구 에이 투. 근데 에스투는 뭐하고 같아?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는 구 에이 투 때문에 첫 번째 항은 일이라고 그랬어. 넘어가면 결국 두 번째 항은 팔분의 일이라는 값을 얻어낸다 라는 거고요. 그쵸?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세 번째 항이나 이렇게 네 번째 항이나 이렇게 물어보면 다 대입해도 되는데, 어, 니은 열 번째 항이라든지 디귿 같은 형태를 하기 위해선 결국은 에이엔이 어떤 식이냐라는 걸 알아내야 되잖아, 얘들아. 그래서 자, 양변 x의 자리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할 거야. 엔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할게. 그럼 얼마 돼? n제곱, 여기도 n에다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할 거야. 아, 그러면 자, 여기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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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그래서 여기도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을 하자라는 거야. 이게 뭐예요? 그건 나중에 한번 얘기를 해줄게. 자, 우선은 둘을 뺐어. 빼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면 뭐야? 에이엔이야, 얘들아. 그치? 맞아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면 에이엔이 되는 거고, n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a의 엔 마이너스 일. 자, 여기서 넘어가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삼 이상인 거야. 이렇게. 원학은. 오케이? 근데 그게 진짜인지 확인을 하자고. 자, 에이엔은 이렇게 넘어오면 유식은 어, n제곱 플러스 이엔 곱하기 에이엔이 넘어간 n제곱 곱하기 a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결국 일반항 에이엔은 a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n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원학은 에이투는 팔분의 일이 맞는 거야. 왜? 여기서 합에 대한 식에다가 반드시 항상 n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자연수에 대해서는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두 번째 항은 팔분의 일이 맞단 말이야, 얘들아. 그럼 여기다 혹시 이를 대입해보면 n의 자 이투는 에이원 곱하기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에이원이 일이기 때문에 에이투는 이분의 일이 되거든. 얘랑 같아, 안 같아? 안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항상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봤을 때는 초항을 확인. 근데 여기서는 몇 번째 항을 확인해야 되는 거야? 두 번째 항을 확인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 식에는, 이 식에는 n이 이 이상이 아니라 삼 이상부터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 이 문제는.
맞아요? 오케이? 삼 이상의 자연수에서는 성립한다 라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 에이 십, n에다 십을 집어넣으면 에이 십은 에이 구 곱하기 얼마야? 어, 십 집어넣으니까 십이분의 십. 결국 에이 구 곱하기 육분의 오잖아. 그러니까 니은은 틀린 거고요. 자, 세 번째 항 알고 싶어. 세 번째 항은 에이 투 곱하기 얼마야? 삼, 삼 집어넣었으니까 오분의 삼. 아까 에이 투는 구해놨지? 팔분의 일 집어넣으면 결국 사십분의 삼. 아, 그래서 세 번째 항은 사십분의 삼이 맞는 거야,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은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지금 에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엔은 n 플러스 이분의 n이요. 그치? 그러면 a의 n 플러스 n분의 에이엔분의 a의 n 플러스 일은 n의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n 플러스 일 집어넣은 거니까 결국 n 플러스 삼분의 n 플러스 일이 되겠지. 그치? 자, 이 문제는 여기다가 결국 뭐부터 집어넣은 거야? 에이 삼분의 에이 사가 되려면 여기다가 집어넣자. 왜? 여기 끝이 이거니까. 그치? 맞아요? 그래서 어... 아, 요식이지? 아, 요식에다 집어넣어야 되겠구나. 요식에다 집어넣을게. 에이 삼분의 사가 되려면 몇부터 집어넣는 거야? 사부터 집어넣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러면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얼마야? 육분의 사. 오 집어넣으면 칠분의 얼마? 오. 팔분의 육. 구분의 칠. 점점점. 여기가 n 플러스 삼분의 n 플러스 일이야. 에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은. 그럼 그 전번째는 n 플러스 이분의 n의 형태가 와 있어야겠지, 그치? 바로 옆에 게 약분이 되지 않으면 한 칸 더 떠서 보는 거야. 자, 그러면 육, 육, 칠, 칠 이렇게 없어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항상 대칭형이어야 되니까, 자, 앞에서 두 개가 위에 게 남았으면 뒤에 거는 이렇게 돼서 밑에 게 남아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n 플러스 이 곱하기 n 플러스 삼분의 얼마? 이십. 이게 우리가 원하는 값. 어, 그래서 맞네. 그래서 디귿은 맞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오케이? 이해가요?